역시 서울을 올라와도 피곤한 건 똑같네. 한 달을 살아도 서울을 올라와도 뭐가 이렇게 피곤한가. 피곤이 이제는 쉽게 쉽게 안 풀려요, 여러분. 그리고 뭔가 나가서 낮에 계속 외출을 하고 많이 걷고 이렇게 들어온 날은 너무너무 힘들어. 뭔가가 힘들어. 음, 여러분도 그러세요? 체력이 막 이렇게 뚝뚝뚝뚝 떨어진다는 그 느낌이 있어요? 나만 그래? 나만 그래? 어쨌든 여기는 우리 집이에요, 집. 어, 아이패드로 찍고 싶은데 그마저 지금 여력이 안 돼요. 핸드폰을 들고 있어요, 지금. 그나마 좀 가벼우니까. 일단은 제가 집 소개 해주는 거를 편집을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 보시면 되고. 궁금해 하시더라고. 한 달 살이가 도대체 뭔가. 한 달 살이가 경험이 없었던 저도 그게 되게 궁금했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와, 이, 이 완전 신세계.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내가 그렇게 오래 있어 본 적이 있던가. 그것도 혼자로. 거기 안에서 해먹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새로운 삶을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너지가 막 나와. 그래서 만약에 조금 분위기를 바꿔보거나 어, 자기가 지금 사는 그 순간이 재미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좀 추천합니다. 한 달 살이가 오, 지금 다녀온 지 지금 하루밖에 안 지났거든요. 근데 지금 또 가고 싶어. 내가 갈 수 있으면 또 갔을 것 같아. 당장. 이제 병원 가야 돼서 안 되긴 하는데. 그렇다고 그냥. 좋다고. 우리 가족이 있는 이 따뜻한 품도 너무 좋은데 거기도 진짜 좋았다고. 그래서 모조리 다 즐기고 왔어요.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편하게 쉬다가 그러고 왔어요. 세상 좋았지 뭐. 어쨌든 그 모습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두둥! 떠나는 날 좀 흐렸지만 그래도 무사히 잘 도착을 했어요. 동네가 아기자기하고 성당도 있고 너무 좋았답니다. 집에 도착하니 어우, 앞에 보이는 전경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마음에 쏙 들었어요. 집도 인테리어를 너무 예쁘게 해놔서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음, 리모델링을 싹 해놓고 아기자기한 소품과 조명이 어, 한껏 설레는 한 달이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집안 이곳저곳 구석구석 둘러보면서 어찌나 신이 난지 창문을 열고 밖에도 하염없이 보고 주변을 기웃기웃 하면서 동네를 파악하려고 애썼답니다. 나무 냄새, 새소리 하나하나 다 너무 좋았지만 집에만 있어도 얼마나 좋은지 그 느낌은 어, 가본 사람만 알겠죠. 따뜻한 물을 끓이고 옷도 걸고 환기도 시키고 제가 잘 잠자리도 정돈을 하면서 그렇게 첫날은 그냥 집에서만 하루를 온전히 쉬었어요. 그 쉬는 동안 사진을 많이 많이 찍었어요. 어찌나 예쁜지 이렇게도 찍어보고 저렇게도 찍어보고 너무 신이 났었답니다. 제 짐과 제 마음과 제 모든 것이 정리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떠세요? 보기에도 예쁜가요? 와, 어디 하나 마음에 들지 않은 구석이 없더라고요. 제가 사진을 잘 찍고 싶어서 요리조리 각도를 달리해서 이렇게 저렇게 이 집이 예쁘게 담기도록 한번 찍어봤답니다. 음, 창문도 열고 어, 상쾌한 공기를 맡으면서 수녀님이 지나가죠? 이 동네가 그만큼 고즈넉하고 아주 조용한데 고양이가 울길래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새로운 저를 신고를 했습니다. 자, 화장실도 깨끗하고 아주 정돈된 분위기가 마음에 쏙 들어요. 밥을 준비해서 맛있게 얌얌 잘 먹었습니다. 밤도 굽고 지나갈 때마다 센서로 불이 탁탁 켜지는 등도 반갑고 누워서 음악을 들으면서 편히 쉬었어요. 이곳에서 차도 또 가져와서 마시고 가습기도 켜고 다음 날은 아침에 일어나서 군밤을 말고 이제는 크림밤 먹고 가져온 칼로 또 샐러드랑 사과랑 그렇게 해서 계란도 해서 죽염하고 들기름 뿌려서 맛있게 먹고 중간중간에 밤이 너무 <laughs> 많아가지고 어떻게든 조금씩 조금씩 하루에 두세 개씩 계속 먹었어요. 물이 흐르는 소리가 나길래 보니까 쫄쫄쫄쫄 물이 흐르더라고요. 어, 얼지 말라고 털어놓은 것 같았어요. 하, 앞에 전경이 얼마나 멋진지 보기만 해도 어우 마음이 아주 차분히 가라앉고 모든 게 아주 정화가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해가 잘 들어서 보는 것마다 다 예쁘더라고요. 나무도 풀도 바람도 모든 게 좋았어요.
저 물은 언제까지 틀어져 있는 걸까? 내심 궁금해하면서 막 찍어봤습니다. <laughs> 그 앞에 소나무 숲으로 한번 나가봤거든요. 볕이 좋더라고요. 아, 저, 그 안쪽으로는 음, 묘지가 있어서 뭐 산책로 하기에는 적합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숨쉬고 공기 좋은 곳에 가까운 곳에 집이 있다는 사실에 너무 기뻤어요. 제 그림자 사진도 한번 남겨보고요. 음, 앞집에서 올라오는 연기 폴폴 올라오는 그 모습이 얼마나 이 시골 전경이 아름다운지 어, 요즘 많이들 촌으로 바캉스 간다고 촌캉스 이렇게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 느낌이 그대로 저한테 아주 힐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밤, 그놈의 밤 <laughs> 계속 남아있었고 다음 날은 이렇게 또 샐러드를 밥과 국처럼 이렇게 해놓고 하루 종일 야금야금 먹다가 또 저녁에는 버섯도 구워서 추가해가지고 먹고요. 온전히 며칠 집에서만 얌전하게 푹 쉬면서 책도 읽고 그렇게 힐링을 하는 날이었습니다. 아, 오늘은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볼 테야 이런 생각을 하는데 또 눈에 들어온 시야의 전경은 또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발길을 자꾸 붙잡아요. 집에만 있어도 얼마나 편한지. 아우, 세상 좋아요. 세상 좋아. 이불도 이뻐요. 빛이 들어온 이불도 얼마나 이쁜지 나름 막 이렇게 저렇게 얼마나 예쁘게 찍어보고 싶은지. <laughs> 산책을 하고 왔어요. 결국 나갔다가 와서 맛있게 밥도 먹고요. 와, 음악을 들으면서 가만히만 앉아있어도 좋았어요. 고양이, 아기 고양이 마주쳤는데 얼마나 반가운지 사진을 찍었답니다. 저녁에 두부 샐러드, 브로콜리 두부 샐러드 해서 먹었고요. 죽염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밤이 되어도 여전히 조명에 비친 모든 사물들은 아름답게 너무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이제 잠을 청했죠. 밤 아직도 남아있어요. 하루에 두세 개씩 먹으니까 계속 있어요. <laughs> 환기를 시키고 밤이 손난로처럼 따뜻해요. 자, 다음 날이에요. 샐러드로 맛있게 기름 없이 자체 수분으로 구웠어요. 브로콜리도 자체 수분으로 구워서 과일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밤이 계속 남아서 이렇게도 먹어보고 저렇게 먹어보고 어느새 해가 지고요. 저녁이 됐어요. 집에서의 생활은 하루가 금방금방 가요. 오늘 저녁은 추어탕을 먹으러 나갈 겁니다. 집 밖으로 밤에는 처음 나서요. 동네가 너무 조용하고 정겹고 아주 아주 예뻐요. 밖으로 나가면 집 바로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거기 근처 바로 앞에 추어탕집이 있어요. 거기서 제가 추어탕에 푹 빠졌답니다. 맛있게 먹고 잘 먹었습니다. 다음날 현미차로 하루를 시작해요. 이 순간 자체가 참 행복이에요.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주 가치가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날은 밖에 나가서 어싱을 하고 걷고 온천을 하고 왔더니 하루가 금방 가고 푹 자고 바로 다음 날이 됐어요. 햇빛에 비친 그림자, 베란다 그림자거든요. 뭐든지 하나하나 다 이뻐요. 빨래도 하고요. 베란다 가서 빨래하고 들어오는데 또 너무 예뻐요. 예쁘면 무조건 다 찍어요. 저는. 하나하나 다 남는 게 눈에 아무리 담겨도 이렇게 사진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줄 수 있고, 밤에도 얼마나 예뻐요? 달빛도 예쁘고, 자고 일어났더니 햇빛에 제 목주도 한번 찍어보고요. 제 그림자 사진도 또 여러분들께 인사도 한번 해보고, 사과랑 아몬드랑 이렇게 간단한 현미차로 아침을 먹고, 제 어, 온천 갈 때 가져가는 샴푸바랑 바디바, 뭐 세수할 때 비누 이런 것도 광목천에 잘 담아서 잘 다니고요. 동네를 한 바퀴 돌면서 어, 간단한 산책을 마무리하고 또 만났네요. 밤이 됐어요 또. <laughs> 하루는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어찌나 한 달 살이 하는 동안 참 금방금방 시간이 가요. 짜투리 재료들 모두 모아서 깻잎에 잘 싸먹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기름 없이 굽기만 해도 얼마나 맛있는지. 이날은 닭다리살 껍질 벗겨서 추가했고, 음, 그 다음 토마토를 또 추가해서도 먹어보고, 이렇게 저렇게 먹어도 다 맛있더라고요. 가져간 재료 가지고 나무도 한번 칠해보고, 햇살이 너무 예뻐서 너무 볕이 좋으니까 화분이 너무 잘 커요. 물도 잘 줬었거든요. 신경을 좀 썼어요. 이 친구의 생명이 제가 옆에 있는 살아있는 생명 딱 하나가 얘였어요. 집에 같이 사는 거죠. 그래서 얘 많이 예뻐했더니 잘 컸어요.
과일도 또 새로 사와서 또 같이 먹고요. 현미차도 또 끓여서 먹고. 음, 날이 조금 흐려도 집에 있어도 나가지 않아도 모든 날이 좋았어요. 행복하고 힐링되고 그렇게 좋았던 순간순간들마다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유튜브 채널도 만들겠다는 생각도 이곳에서 처음 한 거고요. 여기서 너무 큰 축복을 얻었죠. 여러분들을 만났다는 게 음, 너무너무 좋았던 날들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제 갈 날이 며칠 안 남으니까 너무 또 새롭게 보여요. 이곳 공간에서 내가 얼마나 행복하고 즐거웠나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마지막 날 아침 햇살도 참 감사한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 집 소개를 들어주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에 만나요. 그러면 안녕.